내가 공부를 못하면 못할수록, 성적이 낮으면 낮을수록 첫 번째 시작은 뭐가 돼야 되냐면 암기가 먼저 돼야 된다는 거. 자, 슬고생 2탄. 이제 우리 오늘 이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이 2탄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들의 순서를 봐서 알겠지만 어떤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냐면 글. 자, 글과 친숙해지자. 세 번째 뭐였어요? 암기. 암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오늘은 그 이야기를 했을 때 이 글에 대한 이야기는 왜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냐면, 최근에 전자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스마트폰이 대중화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정보를 얻는 게 이제는 글보다는 이제 동영상, 그 동영상도 거기서 빠르게 몇 가지만 캐치하는 이런 습관화가 돼 있다 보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이 글을 보는 게 선생님이 10년 전에, 그러니까 강사 생활 시작 처음 했을 때보다 더 힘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더 힘든 이유가 여러분들이 쉬운 단어도 선생님이 알고 있는 단어지만 여러분들은 모르는 단어가 되는 것도 많아서 그러한 단어들에 대한 것들에 대한 미리 공부도 되는 거고, 그리고 시험은 핸드폰이라든지 컴퓨터를 이용해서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러한 지문, 그러니까 하나의 지문 형태로 보고 나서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보기 때문에 이 글하고 암기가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중요한지 그런 것들을 말하고 싶은 내용이니까 한번 오늘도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시고, 자기가 가슴에 찔리는 부분, 자, 양심에 찔리는 부분은 어떻게 한다? 그거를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말하면서 오늘 내용을 시작을 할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순서를 보면 글과 친숙해지자. 그래서 그게 두 번째 내용이고, 우리가 좀 하고 있는 거는 암기의 요령인데, 선생님이 목차를 짜면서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두 가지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 테니까 편안하게 시작을 해볼게요. 자, 글하고 암기를 했을 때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두 글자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문. 그래서 실제적으로 선생님이 이거 사전을 들어가서 찾아봤는데 그 단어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첫 번째 글. 지문의 사전적인 의미는 뭐냐면 주어진 내용의 글이다. 그러면 이 주어진 내용의 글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읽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읽으면서 어떤 부분에 대한 정보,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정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을 캐치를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학뿐만 아니라 국어, 영어, 다른 과목에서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수학에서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거든. 그래서 너희들도 이거를 제대로 알아야 돼. 그래서 한번 하나 문제를 보여줄 테니까 우리 한번 봅시다. 자, 보면 실제로 선생님이 고등학교 모의고사 문제, 기출문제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 기출문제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첫 번째 요령은 뭐냐면 먼저 잠시 일시 멈춤을 하시고 읽어보세요. 자, 읽어보는데 단 아무 생각 없이 읽어보는 거 하지 말고 내가 이 말이 무슨 내용인지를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시간을 줄 테니까 잠깐 멈추시고 해보세요. 자, 시작. 자, 했지? 자, 그러면 한번 보게 되면 이거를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이걸 읽으면서 내가 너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네 가지 분류로 나눠질 거야. 무슨 소리냐면, 자, 아예 읽지도 못하는 놈. 자, 읽었는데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 놈. 자, 그 다음에 읽었어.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근데 나 문제 못 풀겠어. 이런 놈. 그 다음에 읽었어. 이해했어. 그래서 나 문제도 풀었어. 그래서 답도 맞았어. 이런 사람으로 이렇게 총 네 가지 분류 정도로 나눠지겠지. 그런데 이거를 보면서 정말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읽지도 못하는 놈하고 읽어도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는 놈이야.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의 여러분들의 독해력이 글을 못 읽는다라고 하는 거거든. 이게 실제적으로 지금의 수능도 마찬가지겠지만 국어에서도 이것보다 훨씬 더 긴 지문, 영어에서도 이것보다 더 긴 지문이 나오는데도 거기서 뭔가 중요한 거를 캐야 되는데 너희들이 그거를 캐치를 못하기 때문에 성적은 점점점 떨어지지, 문제 풀면서도 답이 틀리지. 그리고 답이 틀리면서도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아, 이게 무슨 의미였더라? 내가 아는 단어가 아닌데 이게 왜 그렇게 돼? 그런 스스로만의 그런 생각이 빠져버리게 되면서 문제를 못 풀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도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의 최종적인 이야기는 두 가지. 자, 어떠한 단어, 글을 읽는 방법에 대한 얘기와 암기의 요령을 하고 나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 문제를 풀어줄 테니까 그 문제를 봤을 때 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라는 거를 꼭 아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첫 번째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글 읽기에 대한 중요 포인트인데 이거는 선생님이 실제로 강사 생활뿐만 아니라 학교 다녔을 때, 그러니까 고등학생 때 그리고 대학생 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지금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맥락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습관. 자, 여기서 습관이다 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된다? 꾸준히. 꾸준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러한 거를 꾸준하게 해보는 거를 권장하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매일마다 하는 거. 근데 매일마다 하기 힘들면 이틀에 한 번. 그 이틀에 한 번도 힘들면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좋으니까 그거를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습관들을 꼭 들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책 읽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수학책을 읽으라는 말이 아니야. 책 읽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선생님 생각에는 일단은 책이 제일 좋을 거고, 책. 자, 근데 이 책도 판타지 소설 이런 것들 말고 그냥 소설도 괜찮기는 해요. 소설도 괜찮지만 판타지 소설 같은 건 하지 마시고 그런 뭐 이제 권장 도서 같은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책들도 있겠지만 그러한 책을 일단 읽어보는 것도 하나 중요하고 아니면은 신문 사설.
신문 사설. 그러니까 조금 신문 사설 같은 경우는 조금의 여러 가지 부분에서는 권장도 하고 권장도 못하지만 그 신문 사설을 봤었을 때는 조금의 이게 그 사람의 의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맥락적으로 보냐라고 하는 거냐면 이 사람이 주장하는 바가 뭔지, 그리고 이 사람이 그래서 들어보는 근거가 뭔지를 생각을 해봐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맞다 틀리다의 내용이 아니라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와 근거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내가 수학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이 지문의 출제자가 무슨 의도로 냈는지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 안 틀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출제가 이런 의도에서 했으니까 아, 나는 그럼 이 사람의 의도는 이런 거구나 라고 하는 거를 맞추라는 거죠. 그게 우리나라 시험의 쟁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맞추냐 못 맞추냐 그거를 먼저 생각을 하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권장을 하면서 첫 번째 방법은 뭐란다? 습관. 이 습관을 먼저 들이는 쪽을 꼭 생각을 하시고, 두 번째, 이것들을 읽다 보면 책이 됐든 신문 사설이 됐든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볼 수 있겠지만 단어, 내가 잘 모르겠는 단어는 따로 이렇게 노트로 만들어 두라는 거. 왜? 그 단어는 여러분들의 기억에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도 이 단어를 그 순간만 보게 되면 영원히 까먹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배웠던 단어, 오늘 알았던 단어는 꼭 며칠 뒤에는 다시 한번 봐야 된다는 거. 그래서 그러한 단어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꾸준하게 노트로 필기를 해놓는 게 나중에 찾기도 편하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하라는 거죠. 물론 습관적으로 계속 찾아보는 것도 방법은 되겠지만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해서 쉽게 쉽게 얻는 정보는 쉽게 쉽게 잊어버린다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원칙에서 하지 마시고 꼭 어떻게 한다? 기록한다. 기록의 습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메모의 습관이죠. 선생님도 살아보면서 느끼는 건 뭐지만 메모를 하고 기억을 더듬는 거랑 안 하고 기억을 더듬는 건 달라요. 나도 실제적으로 메모를 하고 다시 되돌아봤을 땐 아, 이런 내용이었구나. 이 내용이 뭐였지? 이렇게 생각을 더듬어 보지만 메모가 안 되어 있으면 내가 이 말을 했었나? 안 했었나? 기억을 못한단 말이야. 그거는 너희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꼭 중요한 것들은 기록을 하라는 거. 이거는 단어뿐만 아니라 생활 속의 습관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 기록을 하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제와 근거를 분석하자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여기 맥락은 요거야. 정답은 없다. 정답은 없다. 그 사람의 생각이 맞다 틀리다 이런 걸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 사람의 의도를 맞췄나 안 맞췄나도 정답은 아니야. 왜? 그 사람에 대한 정확한 100% 의도는 우리가 알 수는 없다.
다만 그거의 의도에 가까워지는 거를 맞춰볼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그게 맞았다 틀렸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게 아, 이 사람의 출제자의 의도는 이런 거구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생각을 내가 한번 접근해 봐야겠구나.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라고 한다는 거. 그래서 이 정답 없다는 거에서 근거를 한번 분석해보고 그리고 나서는 주변 사람들하고 토론 한번 해보자. 이게 우리나라 사람이 지금 뭐가 잘못된 게 큰일이냐면 선생님도 느끼는 거지만 내 생각이 무조건 맞다 이런 걸로 생각하면 안 돼. 내가 생각하는 근거가 주장은 이건데 근거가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논리적으로 표현을 하고 그거를 나중에 글쓰기 할 때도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해야 되는 거지, 내 생각이 맞았다, 네 생각은 틀렸어 이렇게 얘기하면 싸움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아, 내 생각은 이랬는데 저 다른 친구의 생각은 이렇구나. 아, 그러면 이것도 맞는 생각이구나 라고 그렇게 서로 수용을 하라는 거. 그러니까 싸우지 마세요. 내가 원하는 토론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교류하라는 거지 맞다 틀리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말 때문에라도 이게 연관이 되는 거겠지만 그 선생님이 실제 근거에서 얘기했을 때 한 학생이 이 방법을 그러니까 이거를 하라고 특히 사설 같은 걸 읽어봐서 하라고 이렇게 많이 권장을 했었는데 그 말을 하더라고. 선생님, 그 이게 맞는지 틀린지 어떻게 알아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거에 대한 맞고 틀림은 특히 신문 사설 같은 걸 보면은 큰 맥락이 이렇게 돼 있지. 큰 맥락. 그래서 크게 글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밑에 이렇게 근거들을 이렇게 들어놓거든. 그래서 그거에서 그 문장을 그대로 가져오는 경우가 제일 좋지만 여기다가 내 생각을 가미하게 되면 조금의 싸움이 되니까 정답은 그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지만 그게 무조건 맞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 왜? 그 의도가 정확하게 뭔지는 그 사람 본인이 알지 나는 알지는 못해요. 나는. 그래서 그거에 맞다 틀리다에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중요한 건 뭐다? 아, 이 사람이 주장은 요거고 근거는 요거구나. 그러면 내가 이 근거를 보면서 몰랐던 단어들과 뜻 이런 것들은 이런 게 있었구나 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습관들을 꾸준하게 들면은 이거는 수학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다른 과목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생각에 대한 사고력은 여러분들이 키우는 단계가 되겠지. 수학적 사고력이라고 한다는 건 선생님도 그 예전에 많이 얘기해보고 지금도 많이 하겠지만 한순간에 생기는 게 아니야. 내가 얼마만큼의 공부를 하면서 꾸준한 습관을 가지고 내가 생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수학적 사고력이 늘어나는 거지, 단순하게 하루만 이렇게만 하면 돼, 그래서 이렇게 하면 늘어나 라고 하는 거는 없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세요. 꼭. 그래서 그 부분 꼭 강조하고 싶었던 내용이니까 이거 한번 꼭 생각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암기 요령. 암기 요령. 솔직하게 말하면 선생님도 주입식 세대, 그러니까 지금의 세대의 애들은 아니라서 원론적인 이야기를 밖에 할 수는 없지만 이 원론적인 게 굉장히 암기할 땐 도움이 많이 되거든. 그래서 이 도움이 된다고 했었을 때 어떤 부분에 생각을 할지도 한번 보는 건데, 무식한 게 제일 좋아요. 첫 번째 보자. 반복하자. 선생님 아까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 아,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전 단계에서도 얘기했지. 단어를 그 당시에만 기록해 놓고 안 보면 그 단어는 까먹는다고. 그거는 나도 마찬가지라는 거. 그거는 여러분들도 똑같다라는 거. 그러니까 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기억력이 가장 오래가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그거를 배우자마자 다시 한번 반복을 하고 그리고부터 3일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또 봤었을 때 그게 가장 기억력이 오래 간다라고 통계 과학적으로 얘기하는데, 그만큼의 그 말은 맥락은 뭐냐면 내가 여러 번 반복하는 게 좋다. 특히 선생님이 암기하는 거 얘기했을 때 제일 많이 들어보는 말이 뭐냐면 나는 암기해도 안 돼요. 저는 까먹어요. 근데 웃기는 건 뭐냐면 걔네들은 한 번밖에 안 해봐. 미안하지만 한 번 했는데 당연히 까먹는 건 당연한 거야. 그거를 기억력을 오래 한다? 걔는 정말 머리가 좋은 애지. 그렇기 때문에 암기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반복과 훈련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뭐 한다? 반복한다. 한 번 해놓고 얻는 걸 바라는 거는 어불성설이야. 그리고 두 번째, 쓰자. 언제까지? 외울 때까지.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도 영어 공부한 지가 꽤 오래돼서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 학창시절에 영어 단어 외운다라고 한다면 한 단어를 한 100번 가까이 쓰기도 했거든요. 특히 잘 모르겠는 단어. 그러니까 쉽게 외워지는 단어는 뭐 한두 번만 써도 외워지겠지만 그러지 못한 단어는 안 되면 100번도 써봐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찌됐든 내가 되려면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는 걸 하는 거지, 쉽게 아 이거 하나만 얻어서 나는 이제 얻었어. 난 외웠어. 배웠어. 그러면 끝이다? 이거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그거를 전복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반복이 필요하다라는 거. 특히 이거는 어떤 정신으로 생각하면 되냐면 수학으로 얘기한다? 그럼 오답 문제 전복하는 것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이게 될 때까지 공부를 해보고 아 이게 외워질 때까지 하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받아들임이 어려울 때는 어떨 때는 좋은 것도 쓴다? 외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거. 실질적으로 선생님이 최근에 그 학부모님 상담받으면서 오답 부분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좀 많이 받았었는데 그 오답 부분에 대한 정복은 솔직하게 말하면 이거를 이런 문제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걸 또 한번 반복을 해야 그게 더 기억력이 오래 가기 때문에 그만큼의 반복과 쓰기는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거. 공부는 어떤 놈이 이긴다? 무식한 놈이 이긴다. 이거는 불변의 진리라는 거. 그리고 생각하자.
이 생각하자는 이 단어의 뜻이 뭐였는지 한번 안 보고도 생각할 수도 있어야 되고, 내가 얼마만큼의 자주 자주 생각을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 그래서 암기 같은 것도 여러 가지 방법들을 얘기하겠지만 내가 이러한 방법들을 이야기했었을 때는 이런 논리적으로 순서로 생각을 해보는 걸 많이 권장을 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보자. 같은 얘기의 반복이야. 같은 얘기에. 그러니까 이만큼을 반복을 한다라는 건 그만큼 중요하니까. 암기라고 말하는 기준이, 자 다시 암기라고 말하는 기준은 내가 그 내용을 정확하게 외울 때까지. 그 선생님이 하나 내 실외를 하나 해주면 내가 얼마나 암기를 미친 듯이 했었냐면 그거를 안 보고 문장까지 외웠어. 문제까지. 그 문제까지 외우고 문제랑 풀이까지 다 외웠어. 그러니까 선생님도 솔직하게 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 수학 문제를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 모르는 문제를 준비할 때는 그 풀이를 거의 외우다시피 하거든요. 그러면 풀이를 외워서 적용을 하니까 아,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고 이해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해하고 암기한다와 암기하고 이해한다의 옳고 그름은 없어. 둘 다 맞는 말이야. 그렇지만 내가 공부를 못하면 못할수록, 성적이 낮으면 낮을수록 첫 번째 시작은 뭐가 돼야 되냐면 암기가 먼저 돼야 된다는 거. 미안하지만 사람들의 받아들임과 이해함은 달라요. 여러분들의 이해함과 내가 이해하는 수준은 다르겠죠. 수학적인 분야로만 얘기를 하면. 그렇지만 그거를 여러분과 나의 내 기준을 올려라 이런 것들이 아니라 선생님도 그러한 단계를 거쳐왔을 때 이러한 단계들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하나 보니까 어느 순간 수학 성적이 올라갔던 케이스인 거지 그게 처음부터 떡 하고 올라가지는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이거 오늘 얘기한 글, 그 다음에 암기, 이거는 이 방법을 많이 권장을 하니까 이거는 수학 선생으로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으로서 얘기하는 거야. 오해하지 마. 너희들한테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수학도 이게 필요하니까 국영수 과학을 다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생각이 먼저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불만 갖지 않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맥락이에요. 인내심 가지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성장하는 길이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 우리 한번 이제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아까 그 봤던 문제, 선생님이 독해했던 문제를 같이 한번 독해를 해보고 풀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한번 우리가 다시 봤던 문제가 되는데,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봤던 문제를 볼 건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뭐가 어떤 단어로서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게 되면, 물체가 등속 원운동을 하기 위해서 원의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는 일정한 크기의 힘을 구심력이라고 한다. 선생님이 이야기해주면 여기 말까지는 솔직하게 말하면 여러분들의 상식.
상식. 이 말의 의미가 내가 이걸 모르는 게 창피하구나 그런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도 쉽게로 말하면은 정보. 정보. 그러니까 질량이 M인 물체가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궤도를 따라서 이렇게 간다. 그래서 구심력의 크기는 이렇게 되는데 결과론적으로 중요한 거는 요거라는 거죠. 구심력의 크기와 질량과 속도 그리고 반지름은 이러한 관계를 가진다. 그리고 나서 이 다음에 나와 있는 문장이 중요한데 물체 A와 물체 B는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요거다. 요거다. 그래서 등속 원운동을 한다. 이 정보를 왜 줬겠어? 하니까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좋겠지. 그래서 등속 원운동을 하니까 이러한 관계가 성립을 한다라는 거 하는 거를 이렇게 내포를 해주는 거고, 그래서 A의 질량은 B의 질량의 몇 배? 3배. 그리고 속력은 몇 배? 2분의 1배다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B의 질량을 M이다 라고 표현한다면 A의 질량은 3M이다 라고 되는 거고, B의 속도를 V라고 한다면 A의 속도는 2분의 1 V구나 라고 하는 거를 이 말을 듣고 캐치를 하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나와서 그리고 나서 결론이 구심력은 크기가 서로 같다. 그 말은 F는 서로 같다. 자, 그래서 이 식을 풀 때는 첫 번째는 A라는 거에서는 요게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요렇게 2분의 1 V인데 그거를 제곱하기 때문에 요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요렇게 M, R, B 그리고 N은 V 제곱. 요거를 일단 세워놓고 나서 RA를 여기서 식을 만들어 주게 되면 뭐가 되냐면 F분의 4분의 3 V제곱이고, RB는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F분의 그냥 V제곱. 그래서 이 식을 위에 있는 식을 아래에 있는 식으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총 계산해주면 답은 4분의 3이 나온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답이 뭐다? 4번이 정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실제로 보면 어때요? 처음에 이해를 못했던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 걸 접근을 못했던 그런 여부에 관계없이 이 지문이라고 하는 독해 읽는 방법을 통해서 아, 이런 부분이 중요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캐치를 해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을 캐치를 하는 거니까 내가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죠. 실제적으로 선생님이 작년 수능 기출문제도 한번 봤지만 수학은 지문이 길어질 때가 있고 짧아질 때가 있는데 보통 이 지문의 한 절반 정도가 이런 문항이 좀 많고, 질문은 짧은 대신에 거기 주어진 보기들, 그 다음에 뭐 답들 이런 것들도 나와 있겠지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아, 이거는 어떻게 접근하고 이렇게 푸는 거구나. 그런 것들을 조금 보여주기 위해서 나타낸 거고, 또 모의고사에서 4점짜리라고 한다면 어려운 문제에 속하겠지만 어려운 문제가 굳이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점수를 딸 수 있는 쉬운 4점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여기서 등급을 조금만 하나 더 올리고 싶다, 그리고 내가 성적이 상승하고 싶다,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내가 지금부터 이 글, 그리고 암기, 이러한 부분들의 머리에 본인들이 더 초점을 맞추라는 거. 자, 선생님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고, 이 이야기를 쓸고 생활하는 동안 굉장히 강조할 부분은 쉽게 얻는 거는 없어요. 쉽게 얻는 건. 근데 단 고생하면서 얻은 거는 여러분들의 몸에 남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 삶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는 거. 그 하나의 진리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 2탄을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3탄으로 다시 한번 우리 얼굴 한번 봅시다. 고생했어요.